안녕하세요. 네, 도자기 핸드페인팅 강사 장윤희입니다. 몇 회차가 진행이 되어야 뵐 수 있을까요? 제가 어저께 제 공방을 이전 개업을 했어요. 그래서 장애인 복지관에서 이렇게 도자기 핸드페인팅 수업을 하시는 어머님께서 또 방문도 해주시고 저랑 전화 통화할 때 어디냐고 여쭤보셔서 제가 알려드렸더니 정말 오셨더라고요. 너무나 반가웠고, 다른 분들도 어서 그렇게 뵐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제 공방에 조금 더 이렇게 나는 궁금한 게 있다, 배우고 싶다 하시면 저 방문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전화를 또 미리 주셔도 좋고요. 위치는 부용리 GS 편의점 맞은편, 예, 큰 해바라기 그림 있거든요. 예, 거기에 꿈담 공예촌이라고 간판을 달았어요. 그 간판 옆으로 또 그린날의 간판도 있고요. 그래서 한 번쯤 방문을 해보시면 저 이외에도 저를 포함한 7분의 선생님분들이 같이 공예촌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재미있는 구경거리도 많고요. 또 차도 한잔 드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놀러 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도 제가 오픈했다는 거는 또 제가 인사 말씀을 드려야 되겠긴 했고, 자, 오늘은 그림만 봐주세요. 자, 요 그림이에요. 자, 이 그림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도자기 핸드페인팅 공방을 문을 열고 수업을 나가기 시작할 즈음 그 초반기 무렵에 가장 많이 그 초급 그 과정을 했던 출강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많이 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좀 알려드렸던 그림이에요. 자, 그림은 이 그림이고 오늘은 이렇게 한 손볼 이렇게, 자, 요런 모양이에요. 얘가 굉장히 좀 단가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전 오픈 기념으로 쏩니다. <laughs> 자, 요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라면 같은 거 이렇게 덜어서 드셔도 되고, 국물 있는 거 담아 드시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알려드릴게요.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디자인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안쪽에 음식을 이렇게 먹을 때 이 안쪽에 그림이 보여지면 좋겠다 하시면 안쪽에다가 이 그림을 그리시고요. 일단 안에 나는 음식 먹는데 안에 있는 거는 싫어. 이렇게 다들 그 취향이 다르셔가지고요. 요 바깥쪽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바깥쪽에 그리셔도 돼요. 근데 안과 밖을 다 그림을 그리고 이제 싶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러면 우리가 잡을 때 어느 정도 이 도자기 핸드페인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많이 익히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오래 하시면 손이 자동으로 색이 칠해진 부분을 피해서 손이 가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 실력은 안 되시니까 여기에다 그림을 안에다가만 그림을 그리시던지 바깥에만 그림을 그리시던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안에다가 한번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그림은 굉장히 단순한데 색을 칠할 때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색 칠하는 거는 좀 알려드릴 거고, 자, 줄기를 내 마음대로 내 방향을, 자, 이 끝에 열매가 달리기도 하고요. 여기 옆에 이파리가 이렇게 달리기도 합니다. 자, 요렇게 엮어지기도 해요. 자, 여기에는 열매를 달았지요. 근데 여기는 줄기 끝에 이파리가 달릴 수도 있겠지요. 그 다음에 얘랑 반대로 방향만 다르게 여기는 열매가 또 중간에서 줄기가 나와서 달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되겠죠? 자, 이렇게 달고 여기는 또 이파리를 달고 또 열매가 여기 중간에다가 하나 이렇게, 네, 위에 줄기가 있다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쯤에 열매를 또 하나 달아보고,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렇게 가서 여기다가는 또 이파리를 달아보고, 네, 이렇게 해서 열매를 달아보고, 열매 끝에 이파리를 이렇게 하나씩 또 달아보셔도 돼요. 네, 이렇게도 예뻐요. 재밌고. 또 열매를 두 개가 이렇게 또 줄기에서 나와서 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파리가 그릇 가장자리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파리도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한번 엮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줄기를 조그맣게 내리고 열매를 달아보고, 자, 여기에다가 열매를 하나 달아보고 파리를 달고, 자, 저 안쪽에 한 절반 정도 그림이 되어졌어요. 자, 이제는 바깥쪽에 하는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양쪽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저는 한번 안에 절반, 바깥쪽에 절반 이렇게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줄기를 짧게든 길게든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자, 여기에 이렇게, 자, 이번에는 길게 여기에다가 이제 이파리를 달아볼까? 네, 또 이파리를 또 긴 이파리 하나, 짧은 이파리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가장자리에 바로 붙여서 열매를 한번 해봐도 되고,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매 끝에 이파리를 이렇게 하나 달아도 돼요. 네, 이파리도 그리시는 분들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제가 하는 거를 그대로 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다 이파리들도 다 개성 있어가지고 저는 제 손에서 나온 저를 닮은 이파리고요. 또 다 각자를 닮은 이파리들이 나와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똑같은 이파리는 재미없어요. 이렇게. 네. 내 손 안에서 나온 내가 그린 꽃, 열매, 이파리, 네, 그런 거가 더 의미 있고 좋고 세상에 하나뿐인 거예요. 자, 이렇게 열매를, 여기다가, 또 하나 이렇게 달아보시고. 자, 어느새 또 절반 됐지요. 자, 자, 이렇게 해놓고 아, 심심하다, 좀 뭐를 좀 더 그리고 싶은데 이렇게 가만히 찬찬히 보면서 지우고 싶은 부분은 지우개로 수정해 나가시면서 지우고, 또 더 넣고 싶으신 부분은 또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파리 하나 더 달아볼까? 아, 이건 마음에 안 드는데 또 지우고 다시 그리시고 이렇게 하면서 한 번쯤은 또 이제 혼자 찬찬히 이제 집에서 수업을 하시는 거니까 수정도 하시고 또 추가해서 더 그리시기도 하시고 그냥 재미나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 수정이 되니까 이렇게 해보시면 실력이 나날이 뿜뿜뿜 늘어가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 접시 샘플에 나와 있는 거대로 빨간색으로 저도 한번, 네, 안쪽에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고요. 자, 바깥쪽에는 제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자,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자, 다 열매를 같은 방향에서 이렇게 계속 시작하시면 안 돼. 자, 여기 줄기가 여기 붙어 있어요. 줄기가 붙어 있는 부분에서 시작을 하세요. 자, 중요한 거는 줄기가 붙어 있는 부분에서 붓질을 시작을 한다. 그리고 붓을 누르지 않고 세워서 붓끝으로 그린다. 네, 두 가지 유념하세요. 요렇게 붓끝으로 그리고 있어요. 붓끝으로만 누르지 않고. 자, 어떠세요? 이렇게 하면 한번 물감을 묻혀서 칠을 하면 농담도 나오고요. 자연스럽게. 자, 지금 보면 처음 시작했던 부분은 진하고 나중에 갈수록 흐려지잖아요. 그리고 살짝 붓이 간 줄선이 보여요. 표현이 되어져서 훨씬 예뻐요. 자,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린 거. 자, 여기 줄기가 붙어있는 부분에서 시작을 한다. 붓을 세우고 천천히 붓끝으로. 예, 요렇게 칠하시는 거예요. 네, 꽃에 수술을 할 때는 둥글게 둥글게 칠했지만 여기는 안 그래요. 예, 요렇게 칠해 나갑니다. 자, 접시를 돌려가면서 잘하세요. 자, 색은 만지지 않고 조심해서 줄기가 여기 붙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또 시작을 합니다. 색을. 자, 방향도 잘 보셔야 돼. 이게 뭘 쪼물쪼물 만지고 만들고 막 빚어내고 하는 그런 것만 소근육 발달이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자, 여기는 지금 줄기가 안 보이잖아요. 줄기가 어디 붙어 있는가를 상상을 하셔요. 나는 여기 붙어 있겠다, 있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 부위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 눈에 안 보이지만 있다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또 빨간 물감을 받아보셨을 때 이게 빨간색도 아니고 좀 칙칙하니 탁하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구우면 빨개지거든요. 빨간색 맞아요. 자, 그리고 또 여기
여기 줄기, 예? 돌려가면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줄기는 여기 붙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시면 열매가 여기에 붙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줄기도 붙어 있는 방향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줄기 붙어 있는 데에서 더 색을, 자, 방향을 잘 보셔서 저렇게, 자, 점점 예뻐집니다. 동그랗게 안 돼도 괜찮아요. 벌레 먹은 열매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줄기 있는 데서 네, 이렇게 동그란 면을 채워져 나갑니다. 자, 또 돌려서 이렇게 접시를 안 움직이면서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서 계속 하기에는 너무 조금 힘들어요. 그 방향을 찾아 나가면서 하기가. 그래서 다시 또 여기 줄기 붙었잖아요. 여기 줄기에서 시작을 합니다. 줄기에서 자, 붓끝으로 살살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채워나갑니다. 색을 이렇게. 자, 작은 열매도 있고 큰 열매도 있고. 자, 여기 줄기 붙었죠? 여기에서 이렇게 절반씩 절반씩 줄줄줄 한 줄씩 한 줄씩. 자, 이렇게 예뻐집니다. 자, 저는 하나 남았어요. 얼만큼 또 칠해 나가셨는지, 늘 그렇지만 늘 그랬듯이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줄기가 붙어있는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아, 도대체 얼만큼 칠하셨을까. 아유. 자, 저는 이만큼 칠했어요. 열매를 몇 개를 그리셨나? 너무 빡빡하게 그리시면 힘들으세요. 너무 욕심내서 많이 칠하지 마세요. 자, 그다음에 이제 이파리 한번 해볼게요. 자, 나눠드린 붓 중에 가장 작은 붓으로 열매를 칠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파리는, 우리 이파리 많이 했죠? 여러 번 했고, 자, 연두색, 연두색에 초록색을 살짝 찍어서, 자, 열매는 줄기에서 시작을 했어요. 왜냐면 줄기에서 시작을 해서 열매를 이렇게 이렇게 칠해줬을 때, 자, 봐보세요. 붓이 끝나면서 여러 번 끝나면서 물감이 여기에 맺혀요. 여기가 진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 그쵸? 요게 이쁜 거예요. 여기 열매 끝마다 요런 게 예쁘니까 이 순서를 좀 숙지를 하셔서 하시면 훨씬 그림이 예쁘게 나와요. 자, 이게 지워지고, 자, 다음에 자, 열매는 줄기에서 시작을 했지만 이파리는 끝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물감 제가 칠했죠? 자, 붓 여기 끝에서 하는데 끝이 뾰족하잖아요. 자, 붓을 세워서 누르지 말고 뾰족한 걸 살려야 되고 표현을 해야 되니까 눌러서 이렇게 들어주고, 예, 절반을 완성을 하고 눌러서 떼주고, 자, 이파리 자연스럽게 이 절반 절반 하면서 중간에 붓이 두 번 간 부분은 색이 겹쳐져서 잎맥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스케치 해놓은 거 그대로 안 하셔도 돼요. 연필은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나는 진한 색으로 하고 싶어 하시면 물감 조절 하시면서, 자, 여기 이렇게 예쁘지요? 그 다음에 여린 잎을 하고 싶다 하시면 또 노랑도 찍고, 자, 이렇게 하시고, 지금 여기 샘플 보시면 여기 살짝 빨간색도 보이잖아요. 네, 빨간색도 찍어가면서 하시면 예뻐요. 자, 기본적으로 저도 한번 빨간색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끝에다가 빨간색을 살짝 찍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빨간색도 찍으셔도 예뻐요. 자, 연두가 없으니까 노랑하고 한번 섞어볼게요. 섞어서 연두를 살짝 만들게요. 네, 없으시면 색이 하시다가 없으시면 만들으셔서 하셔요. 이렇게. 저는 조금 진한 노랑 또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 자, 노랑, 선명한 노랑을 조금, 자, 이렇게, 자, 요런 색깔도 하나씩 또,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진한 초록이 들어간 거 있으면 훨씬 그림이 다채롭겠죠? 자, 색이 좀 다양하게 들어가야 조금 더 리드미컬하고 그림의 생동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빨간 거, 이쯤에서 빨간 거 하나 좀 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파리 저는 하나 남았어요. 이파리, 자, 이렇게 이파리 완성을 시켰습니다. 자, 줄기. 자, 이것도 이제 자유롭게 하시는데 여기에는 이제 갈색으로 되어 있어요. 줄기를. 근데 갈색 안 하셔도 되고 초록으로 하셔도 돼요. 원하시는 걸로 찾아서. 예, 빨간색으로 해도 예쁘더라고요. 빨간색 줄기도 예뻐요. 나름. 빨간색 줄기도. 자, 요렇게 붓을 납작하게 만들어요. 또. 예, 요렇게 납작하게. 또 요렇게 칠하면 제가 두꺼워진다고 했죠. 요렇게 해서 당연히 그죠? 근데 요렇게 세워서 칠하면 가는 선이 나와요. 어? 그죠? 그래서 지우고, 자, 이렇게 털어내시면서, 자, 그러면 줄기. 자, 순서가 다시 한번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열매는 줄기가 붙어있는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한다. 이파리는 자, 이 끝에 줄기 있는 부분 말고 이 끝부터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자, 줄기는 또 큰 줄기가 어디에 붙어 있을까요? 얘네들은 다 큰 줄기에서 시작돼서 이렇게 뻗어 나온 거잖아요. 그럼 큰 줄기가 시작된 부분을 찾아서 시작을 해야 돼요. 자, 붓끝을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으셔서 이렇게 가늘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잘 저기 잡으셔야 돼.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자, 또 여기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붓이 망가지시면 다시 또 따듬따듬 해서 가늘게 만들으세요. 이렇게 해서, 네. 저번 언젠가 수업 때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연필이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줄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나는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 그러면 이 열매에 맞추기만 하면 돼요. 그 중심을. 자, 여기만 맞춰서 이렇게 하시고, 자, 초록으로 해도 이쁘잖아요. 초록으로 해도 이쁘고 갈색으로 해도 이쁘고. 자, 빨강으로 조금 보여드려 볼까요? 빨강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 계실 것 같은데, 자, 빨간색 줄기도 예뻐요. 자, 빨강도 똑같이 납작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빨강도 예뻐요. 이렇게. 자, 이게 조금 깊이감이 있어서 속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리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네, 그런 거 조금 얘기, 그 접시, 그 기물에 따라서 그런 거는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릇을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릴 것인가는 내가 그 표현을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이 안에다가 막 그려놓으시면 이렇게 해서 그리기가 힘들어요. 네, 그런 것도 이제는 차츰차츰 아시게 될 것 같고, 자, 안쪽으로는 요렇게 그림을 그려봤어요. 네, 혹시나 저 바깥쪽에 마찬가지 바깥쪽은 제가 파란 걸로 보여드려 볼게요. 자, 파란색 물감을 개서 파란색도 물을 좀 많이 타서 옅게 하셔도 상관이 없고 진하게 하셔도 돼요. 자, 여기 줄기 붙었죠? 줄기 붙어있는 부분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저는 조금 더 수채화 같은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서, 왜냐하면 유독 파랑하고 초록은 굉장히 진하게 나와요. 물감 양에 비해서 다른 색보다는. 그래서 표현하실 때 물감을 좀 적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왜냐면 진하면 붓이 이렇게 지나간 그 자리가 표현이 잘 안 되거든요. 지금 보면 빨간색은 붓이 간 이런 선들이 보여서 예쁜데 파랑이랑 초록은 진해지면 붓 선이 잘 안 보여요. 자, 요렇게. 자, 이렇게 수채화 느낌처럼. 저는 요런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말간 느낌. 자, 이제 또 열매를 또 찾아서, 자, 줄기 여기 붙어 있으니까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요렇게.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만나는 자리가 이렇게 뚝 생겼어요. 진하게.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잘 잡고 여기 줄기 여기 붙었잖아요. 여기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번에는 또 여기쯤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아, 예쁘네요. 자, 보시고 진하게 해서 난 요 느낌이 좋다 하시면 요렇게 하시면 되고, 물을 조금 타셔서 붓에 있는 물감을 잘 덜어내셔서 이렇게 또 표현을 하시면 돼요. 자, 파란색은요, 이파리도 파란색으로 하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파리도 제가 파란색으로. 자, 열매는 줄기에서 시작을 하지만 이파리는 어디서부터? 네, 끝에서부터. 요렇게 옅은 거 이렇게 하시고 끝에다가 또 진한 파랑 이렇게 한 번씩 찍으셔도 예뻐요. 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자, 이렇게 파랑은 파랑끼리 이게 좀 청아 느낌이 나서 홍차잔이나 좀 고급진 식기에 파랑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냥 파랑은 아니고 나중에 이제 대면 수업 할 때는 제 프로그램 안에 있었는데 대면 수업 안 하고 온라인 수업으로 하니까 이게 청아 안료를 하기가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물감 농도가, 왜냐면 비싸요. 그래서 제가 <laughs> 물감 농도랑 맞춰서 이렇게 같이 체험을 해보시면 상당히 재밌는데, 자, 요렇게.
그죠? 끝에다가 파란색 찍고, 자, 잘 잡고 돌려가면서 색이 들어간 부분은 안 만지게 조심하신다. 자, 끝에서 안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자, 이파리 2개 남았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끝에서 안으로 이렇게, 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떤 게 좋으세요? 화려한 게 좋으시면 여기다 제가 안쪽에 그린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냥 조금 나는 단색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파랑으로 가셔도 돼요. 자, 파랑으로 그린 거는 줄기도 파랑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납작하게 만든다. 다음에 큰 줄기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오고. 자, 또 돌려가면서 저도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안 예뻐요. 물론 이렇게도 해도 선은 나오죠. 선은 나오는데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안 나와요. 부자연스러워요. 선이 자연스럽게가 연결이 돼야 되는데 사람 손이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그 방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해서 네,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봤고 여기에서 자, 이거는 이제 수거해서 제가 저한테 배달되어져 오면은 제가 이제 손 봐드릴 거고, 자, 요렇게 표현이 될 거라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맛있어 보이라고, 싱싱해 보이라고, 반짝반짝 윤이 나는 거. 여기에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열매마다 제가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하얀색이 딱 이렇게 광탄나 느낌 예뻐졌죠? 자, 여기 안쪽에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하시기가 힘든 게, 물론 칼이 이렇게 긁었을 때 이렇게 가늘게 긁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잘 긁어지는 각도가 있어요. 그 각도도 찾기 힘드실 것 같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자, 요런 식으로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자, 이제 나눠드린 지우개로, 예, 요거는 요렇게 이제 될 거라는 걸 제가 보여드린 거고, 나눠드린 지우개로 여기 테두리를 이제 분명히 이런 데 막 물감 묻히시고 막 선 막 이런 데 막 삐져나가고 막 이렇게 하셨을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자, 이렇게 지워주세요. 예, 이렇게 하면 이게 혼자서 집에서 이제 이 그림을 그리실 거니까 막 부르셔도 되잖아요. 마스크 쓰고, 저 습관이 안 돼가지고 마스크 쓰고 불라 그러면 바람도 안 나오고 되게 불편해요. 되게 많이 불면서 작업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자, 여기 파랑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네, 이렇게. 자, 파랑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 파랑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예뻐요. 파랑도 예쁘고 색깔 들어간 것도 예쁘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에 다 그리고 바깥쪽에도 다 그리고 하면 분명히 만지실 때 이렇게 만져야 되잖아요. 이렇게도 만지고 막 이렇게 이게 만지시다 보면 당연히 여기 막 지워지고 여기 막 되게 막 지저분해지고 물감 막 번져요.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네, 저처럼 이렇게 절반만 그리셔도 되고요. 한쪽에다 안쪽에만 그리시던지 바깥쪽에만 그리시던지 하시는데 절반만 이렇게 저처럼 그리셔도 되고 다 그리셔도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다만 안에 다 그리시고 바깥에 다 그리시고 하시면 그림이 엉망이 되실 것 같아서 그것만 좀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있으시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손 볼에다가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어떠셨어요? 따라 하시기에 어떻게 어렵지 않으셨어요? 이게 못 뵙고 혼자서 이렇게 계속 떠드니까 너무 심심해요. 이게 법적으로 어떻게 코로나를 단절시킬 방법은 없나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거랄까요? 쉬운 거랄까요? <laughs> 제가 좀 고민 좀 해서 다음 수업에는 재밌게 할 수 있는 또 그림을 한번 찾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